제가 최근에 반감기에 대해서 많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이 사진이야말로 반감기가 한 달 정도 남은 이 상황에 제일 적절한 사진이 아닐까 싶어요. 어, 지금 이게 어떤 사진이냐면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컴퓨터와 장비들인데요. 지금 이 비트코인 광부들이요, 열심히 이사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국에서 에티오피아 같은 아프리카나 남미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요. 이 사진은요, 중국 코인 채굴업체 비트메인의 광산인데요. 이렇게 큰 대형 장비들이요, 지금 미국에서 에티오피아, 탄자니아, 파라과이 같이 다른 나라들로 빠져나가고 있다고 해요. 이유는 뭐냐면요, 이 전기세 때문인데 지금까지는 같은 전기세를 투입해서 비트코인을 요만큼 채굴을 했다면 반감기가 넘어선 후에는 이 채굴량이 반토막이 납니다. 같은 전기세를 투입하더라도 우리는 요거밖에 채굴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전기세가 당연히 부담이 되겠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다른 나라들로, 전기세가 싼 나라들로 이동을 해서 광부들이 그 리스크를 조금 줄이고자, 손해를 줄이고자 움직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우리야, 아, 반감기가 다가오면은 비트코인 유통량 자체가 어느 정도 다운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가치가 올라가겠지? 그럼 가격도 올라가겠지? 라고 생각하는 논리로 반감기를 기다리겠지만 채굴자들의 입장에서는 반토막이 나니까 당장 이 부분은 리스크인 거죠. 그래서 최근에 비트코인이 가격도요, 파워풀하게 올라가지 않는 부분이 이 채굴자들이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는 보유 물량을 현금화하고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고 그래서 가격 상단을 제한하고 하는 과정에서 비트코인이 팍팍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과거 세 번의 반감기 때도 이 비트코인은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던 부분들이 있고 이번에도 사실 그 스토리로 흘러가죠. 그래서 저는 이 반감기 이후에 비트코인이 당장 눈앞에 있는 일억이 아니라 저는 이억까지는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이 이억 갈 때 여러분들이 더 크게 먹을 수 있는 거, 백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여기 영 하나 더 붙고 영 하나 더 붙어서 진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익을 만들기 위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거 제가 지난번에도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이 캐시우드는 계속적으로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낙관적으로 말을 하고 있어요. 언젠가는 오십억 원이 넘어갈 거다라는 낙관적인 전망을 꾸준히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캐시우드가 운영하는 이 아크 인베스트도 투자금의 이십오 퍼센트죠. 사분의 일은 비트코인에 투자를 한다고 해요. 그만큼 비트코인 전망에 대해서 정말 많은 확신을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고, 또 좋은 소식이 전해졌죠. 해시키 그룹에서 상반기 홍콩에서 비티씨 현물 이티에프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을 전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시장으로 굴러들어오는 그 자금 자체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
무려 홍콩 자금까지 유입이 크게 될 수 있어요. 이 자금을 먹고 우리 시장 자체가 무럭무럭 자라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따라서 저는 지금 코인 시장을 너무나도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같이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대박 호재들이 많은 이런 시기에 담아야 될 코인이 뭘까요? 자, 먼저 전 첫 번째로 마스크 네트워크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마스크 네트워크는 아시겠지만 과거에 뭐 일론 머스크와 어느 정도 스쳐 지나간 인연이 있는 친구죠. 마스크 네트워크 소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트위터나 페이스북 등 에스엔에스상에서 암호화된 메시지를 보낼 수 있도록 하는 프로토콜이에요. 여기에 이 트위터라는 키워드 확인되시죠? 그래서 과거에 제이의 도지코인이라는 소리까지 들었었고, 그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를 했죠. 그런데 그 트위터에서 마스크 네트워크가 진짜 활용이 되잖아요. 따라서 이런 연결고리, 타고타고 연결고리가 형성이 되면서 마스크 네트워크가 떡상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우습겠지만 이게 마스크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이 일론 머스크에서 이름이 조금 비슷하다, 결이 조금 같다라고 하면서 머스크 코인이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따라서 그런 재료들로 과거에 마스크 네트워크가 같이 떡상을 하는 분위기였는데, 저는 이런 일론 머스크와의 스쳐 지나가는 재료뿐만이 아니라 사실 마스크 네트워크의 어떤 기술력을 조금 우호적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자, 마스크 네트워크는 웹쓰리, 이 웹쓰리로 가는 과도기에서 교각 역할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코인이에요. 지금은 웹 이 점 영이죠. 웹투인데요. 우리가 탈중앙화를 거쳐서 이 웹쓰리 쪽으로 변화를 해 나가는 건요, 단순히 허무맹랑한 예측이 아니라 필연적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웹쓰리에 대해서도 여러 차례 다뤄드렸었는데 바로 한 번에 점핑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이 사이를 이어주는 그 브릿지가 반드시 필요하고, 이 교각 역할을 하는 게 이 마스크 네트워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재료 자체가 이 웹쓰리를 가기 위한 필수 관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마스크 네트워크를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이 차트가요, 이천이십사 년 들어와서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이 단 이틀 만에 나와주면서 올렸던 걸 단숨에 반납을 했죠. 그런데 이 바닥을 찍고 나서 다시 야금야금 야금야금 올라갔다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올라간 건요, 사실 의미 없는 상승이에요. 왜 의미가 없는 상승이냐? 이때는 비트코인 뭐 일억 가고 난리부르스를 쳤기 때문에 모든 코인들이 다 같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었다. 사실 비트코인 상승분에 비해서 마스크 네트워크는 고작 요 정도의 상승, 의미 있는 상승은 아니라 다 같이 그냥 시장이 좋아서 수급적으로 올라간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현 위치 자체가 이제 다시 한번 탄탄하게 이 구간에서 자리매김을 한 뒤에 다시 한번 시장 수급에 힘입어서 level up을 하기가 딱 좋은 위치라는 거죠. 이 마스크 네트워크는 상장 첫날 이 고점까지는 무조건 갈 수 있습니다. 무조건 갈 수 있고, 이 구간에서 살짝 노이즈가 생겼다가 무조건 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코인이에요. 현 위치에서 일단 보수적으로 삼십 퍼센트 일 차 수익 챙겨갈 수 있겠고 이 차 목표 수익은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거겠죠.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도 매끄럽게 이렇게 밥그릇 패턴을 만들어 가고 있고 과거의 차트보다 탄탄하게 올려주는 부분이 상당히 긍정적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마스크 네트워크 무조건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사실 단타 관점은 아니에요. 단타 관점은 아니고 이 웹쓰리를 향해서 가는 그 교각 역할을 하는 필수 관문의 코인인 만큼 중장기 스윙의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바라보신다면 정말 쏠쏠하게 수익 챙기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더그래프 코인인데요. 어, 더그래프는 확실하게 이 에이아이 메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업비트에 원화 상장된 친구들 중에서 에이아이 거의 대장격으로 달렸었던 코인이고요. 뭐 빗썸에 월드코인이 있다면 업비트에는 더그래프가 있다고 말해도 사실 무방했었죠. 그만큼 좋은 퍼포먼스를 냈었고 이천이십사 년 저점 찍고 나서 무려 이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퍼포먼스를 보여준 힘이 굉장히 강한 친구였어요. 이 더 그래프는 query라는 키워드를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 과거에 이 더 그래프가 에이아이 query 등 새로운 블록체인 데이터 서비스를 출시할 예정이다라는 기사가 나왔었죠. 이 새로운 서비스에는 에이아이 지원, query 외에 고급 데이터 실시간 서비스, 데이터 검증 기능도 포함된다. 따라서 이 더 그래프는 그냥 query로 가는구나, 에이아이로 가는구나 라고 깔끔하게 정리를 해두셔도 좋아요. 최근에 이 에이아이 메타 자체가 상당히 핫해지면서 더그래프 역시 그 query, 에이아이 수혜를 제대로 받았다고 볼 수 있는데 최근 추세가 이렇게 미끄러져서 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단기적인 추세일 뿐 지금 에이아이 코인들 살펴보면요. 그냥 쉬었다 가는 흐름이거든요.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뭐 월드코인을 봤을 때도 지금은 쉬어가는 흐름이지 그걸 완벽한 조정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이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에이아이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냥 단순히 단타를 칠만한 부분 자체가 아니고 얘는 미래 먹거리, 이천이십사 년을 뛰어넘어서 이십오 년, 이십육 년 계속해서 우리가 발라먹을 수 있는 그런 미래 먹거리라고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붙어있는 코인들은 정말 유심히 보셔야 돼요. 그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더그래프라는 거 항상 강조를 드리겠고, 더그래프는 아시겠지만 사 점 구조 원이 넘는 시총이 조금 무겁고 우직하게 걸어갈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해 두셔야 돼요. 따라서 현 위치에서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조정받은 뒤에 크게 올라갈 수 있다. 특히 지금요, 업비트 차트상 완벽하게 신고가의 영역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가는 놈이 더 가는 거 아시죠? 조정받았다가 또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이런 코인들은 여러분 그냥 원화 차트로만 보실 게 아니고 비티씨 차트로 돌려서도 보실 줄 아셔야 되는데 저는 무리 없이 여기 구간, 여기 윗꼬리를 달았었던 구간까지는 열려있는 모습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무리 없이 우리가 try 할 수 있는 게 대략적으로 칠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이거를 그대로 원화 차트에 조금 적용을 해본다 치면요, 상방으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차트적으로 이미 그려질 수 있기 때문에 더 그래프는 눌렸을 때 무조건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욕심을 내면요, 여기 사백오십 원 구간까지 떨어지면 진짜 thank you인데요. 여기까지 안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현 구간에서 일 차 매수, 그리고 여기 이 구간에서 이 차 매수 진행하셔도 이 코인으로 손해볼 일 전혀 없습니다. 만약에 현 구간에서 일 차 매수 진행했는데 날아가면요, 그거 수익 보고 나오시면 돼요. 그런데 조금 더 디테일한 매수가와 매도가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여쭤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매수가는 공개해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이백 퍼센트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이백 퍼센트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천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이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삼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이천이십사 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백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이백 퍼센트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이천이십사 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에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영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영 점 영영영영삼이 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삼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이천이십 년에 시바이누 일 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삼천이백만 달러, 한화로 사백삼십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일 달러 천삼백 원쯤으로요. 그러니까 천삼백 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이천이십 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천삼백 원으로 사백삼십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팔천 불을 투자해서 오십이억 불, 무려 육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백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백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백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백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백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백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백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